2022년 12월 초 나는 한국 대치동의 한 스터디 카페에서 홀로 치열하게 기말고사 공부를 하고 있었다. 매일 한정된 공간에서 내가 장시간 마주했던 것은 수많은 문제들과 이에 대한 풀이뿐이었다. 한편 2023년 12월 초 나는 중국 칭다오에서 소중한 동생들과 함께 WSC, 즉 World Scholars Cup이라는 대회에 참여했다. 넓고 개방된 공간에서 수많은 학생들과 토론하고 interact했다. 1년 사이에 내겐 너무나 큰 변화가 있었고 그 차이의 간극 때문에 나는 내게 주어진 것이 얼마나 귀하고 과분한 은혜인지 더 실감하게 되는 것 같다. 나는 우리가 이번 대회에서 경쟁심과 조급함 전혀 없이
Yeah. You get this one. You get this one. That was impressive.
그 과정 자체를 즐기고 예수님의 열심을 느낄 수 있었기에 감사하다. 우리는 수많은 상, 그 이상의 가치와 배움을 선물받았다.
Shining, shimmering, splendid. Tell me, princess, now when did you last let your heart decide?
Man, she was waiting for that. God, that's awesome.